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상남도 청춘 서포터즈 신현숙입니다. 오늘은 한국장애인 부모회 경남지회에서 주관하는 발달장애인 공공후견인 양성과정 교육 현장을 찾아갑니다. 발달장애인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스스로 자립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재산관리, 신상보호 등의 업무를 지원하는 것이 발달장애인 공공후견인 제도인데요. 오늘 교육 현장의 생생한 소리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뇌졸중이고 다 세 개 다 뇌의 문제이기 때문에 뇌병변 장애를 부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너무 교육을 진지하게 잘 받으시는데요. 오늘 교육받은 소감이 어떠셨어요?
장애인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오늘 교육을 받으면서 더 큰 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되었고요.
네.
또 후견인으로 이렇게 일을 하려고 교육을 받으러 왔는데요.
네. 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좋은 교육을 받으러 오셨는데 어디 근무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양산에 있는 무궁의 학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무궁의 학원?
네.
아, 그러세요. 오늘 이 교육을 받으면서 느낀 소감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평소에 발달장애인 분들을 대하는 직종이라서 뭐 알고 있는 것도 있고 또 새롭게 이제 이번 교육을 통해서 이제 인식 개선되는 부분도 있어서 다시 한번 이제 지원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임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교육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방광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요도를 통해서 소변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역시 이게 여름에는 좀 습해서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장루요루 환자들이 가끔 이게 대변이나 소변이나 밖으로 나와서 냄새가 날까봐 좀 향수를 좀 진하게 쓰기도 하고 그런 경향이 있어서 좀 사회활동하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대개 장애들이 연세들이 또 많고 그래요. 대개 뇌졸중 환자들이 아침에 약 먹고 오니까 발작 안 일으켜요. 근데 약 먹고 나왔다 하더라도 몹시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또 발작하거든요. 그러면 한 4, 5분 있다 툭툭 털고 일어나면 되는데 사람들이 뺑 둘러갖고 이 사람 왜 저래라고 있으면은요, 쪽팔려갖고 그 다음부터 집 밖으로 못 나가. 그러니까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주위 사람 위로해주는 것도 여러분 선택을.
교수님 오늘 강의 너무 좋으시던데요. 혹시 장애인들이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두 가지를 강조하고 싶은데요.
네.
발달장애인을 포함해서 장애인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그 사람의 신체적인 것이나 정신적인 문제가 아니고 사회에서 그 장애에 대해서 어떻게 지원을 하느냐의 문제라는 걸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장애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일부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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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장애라는 것은 어떤 다양함의 일종이다.
네.
라는 식으로 우리 비장애인의 인식이 바뀔 수 있다면 장애인이 훨씬 더 삶을 더 만족스럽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교수님 오늘 강의 중에 가장 교수님께서 중요하게 다루었던 분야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발달장애인 공공후견인 후보자 양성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네.
발달장애인이 흔히 자기결정이 부족하거나 권리능이 부족한 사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네. 네. 네.
인권 침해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 결정을 지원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자기결정이 가능하니 공공후견인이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앞으로 그 신상의 문제든 재산의 문제든 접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제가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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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